호랑.
안녕하세요. 동훈호랑이입니다. 오늘은 한번 친구들과 스스로 해볼 건데요.
네, 제가
소개해주세요.
판다입니다.
헐크좀비입니다.
제가 말했죠?
<laughs>
다 찍는다고? 지금 다 찍을 겁니다.
아, 오늘 한번 D급전 하는 거 어때요?
헐크좀비님도 이제 방송에 찍어주세요. D급전 좋죠. D급에 제가 빠루십이 있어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헐크좀비입니다. 자, 또!
판다!
동훈호랑이.
네, 제가 말했죠. 진짜 세 명이서 다 찍죠? 네, 오늘은 이렇게 두 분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급전 어때요?
오늘 좋아요.
D급전 좋죠.
기캐도 장착하는 거 어때요?
기계 좋죠.
아, D급전 말고 C급전 어때요?
아, D급전.
네, D급전.
전 D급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럼 2대1 해야 되는데요.
그럼 당신,
아, 저희가 3명이 팀할까요?
야, 그러면 당신은 이렇게 하세요.
3명 팀할래요?
보세요. 일단 요거 이렇게.
3명 같이 팀합시다.
그거 좋네요. 뭐 할 거야?
우가 할 건데요.
오늘 스솔의 블랙마켓이 새로 추가됐어요.
원래 오늘 아니야.
포인트!
저번에 생겼어. 네가 접속 못한 거야.
여러분, 저는 요거를 뽑고 싶사옵니다. 인기 B급 스킨 주무기 1000.
저도 그건 뽑고 싶어요.
아, 근데 뽑고 싶은데 아마
운이 좀 안 좋죠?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59입니다.
그럼 제가 방 잡을게요.
네, 저는 아직 3밖에 안 됩니다.
네. 저는 59입니다.
아, 님들 제가 요즘 스토리 접속 못해가지고.
네, 콩 1만 가능하잖아요. 토이에요.
네.
방파셨어요.
여러분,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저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저도요. 해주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누르면 호랑이가 나타나서 죽일 거야.
그건 나뿐만 하면 되지.
자신데요.
구독을 안 누르면 판다가 많이 와가지고 당신들의 집을 어떻게든 먹을 것 같습니다.
어? 아, 그거 파전 그거.
구독을 안 하면 당신의 집에 헐크 좀비가 나타나서 집을 다 부숴버립니다.
아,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
네, 제가 혼자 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공개해가지고 누구 들어올 것 같은데.
들어오면 저야 좋죠.
I'm just a little bit caught in the later like.
She's me, I love it.
아, 조용히 하세요. 이거 방송이에요.
뭐야, 헐크좀비 왜 스킨 꼈어? 야, 헐크좀비 스킨 꼈다!
이거 스킨 꼈어.
나갔다 올게요.
아, 2분 기다려야 되잖아, 바보야.
안 돼, 엄마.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 니 강하다 썼지?
아니?
아, 맞다. 니 만렙 찍었지.
어.
I'm just a little bit caught in the middle of she's me, love is
내 시체가 흔들리자, 니 때문에. 이전 메일인데?
시조메이커 아닌데?
middle. 까먹었어요.
위에.
호랑이 어디 있어?
위에.
호랑아! 오, 국기 나왔어요, 여러분.
판다가 호랑이를 죽였어요. 뭐죠?
<laughs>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세요. 구독으로 저에게 힘을 주세요, 여러분. 빨리 구독 누르세요, 빨리.
구독 안 해주면 먹어버릴 거야.
빨리 구독을 누르세요. 구독을 안 눌러서 죽으려고 하잖아요. 빨리 구독을 누르세요.
님들 구독 안 누르면, 제 거에 구독 안 누르면 호랑이가 나타나서 괴롭힐 거예요. 분명해요.
저를 구독 안 하면 헐크 좀비가 나타나서 집을 다 부숴버릴 거예요.
구독을 안 눌러서 죽었잖아요. 구독을 안 눌러서.
아이고, 헐크좀비님 다시 왔네요.
구독을 안 눌러서 죽었잖아요.
아니, 구독하고 좋아요 때문에 지금 난리가 아니네.
아, 헐크 좀비 잡고. 아, 헐크 좀비라니. 쫄쫄이 잡고.
어? 어디 있었어요, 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의 힘을 주세요. 그래야 제가 이깁니다. 2대1을 한번 구독의 힘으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의 힘!
뭔 소리야?
그런 얘기하면 몸이 안 좋아진대요.
안녕, 쫄쫄! 알라이자미로 라이트 don't know 있고.
여기서 판다 안 죽으면 진짜 구독 누른 거다.
와, 여러분. 제 실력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 여자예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여자라니깐요.
거짓말 치면 호랑이가 더 헐크 좀비가 호랑이를 죽여버릴 거야.
저 여자예요. 거짓말 아니에요. 님들 저 여자예요.
왜 갑자기 섹시한 척하세요? 남자시면서.
여자라니깐요.
어디 계세요?
저 당신을 찾고 있어요. 어딨어요?
이 세상 어딘가에 있겠죠.
죽어.
아, 뭔데?
맞네.
아니, 뭔데? 나 진짜 앞에 있지도 않았는데 왜 죽었는데?
그건 네가 버그난 거겠지. 난 네 옆에 있었어.
여러분 봐봐요. 아, 내 베개! 내 베개! 진짜 헐크 좀비님이 바로 혼났어요.
이제 제 혼자 팀 해볼게요.
아니, 나 혼자 팀 할 거야. 그 대신 나 군대 쓸게 할 거야. 군대 쓸게 할 거야. 그 다음 나 보조무기는 B급 할게.
아빠.
보조무기만.
님들 빨리 오세요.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을.
님들 저 여자라니깐요.
아우, 왜 호랑이를 좋아하세요? 물어보자.
남자니까.
아니, 여자라며요.
아, 남자예요. 저 여자 목소리 잘 나죠?
아니요.
아니에요.
이런.
안녕하세요. 저 판다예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토하겠다.
그렇다고 왜 하늘을 보고 계십니까? 왜 안 죽어?
68p.
아니, 니 원래 피가 얼만데? 니 몇 렙인데?
몰라, 나 킬게. 3렙.
내가 4렙인데 그럼 내가 어떻게 니한테 말리는데?
내가 하나.
아싸, 호랑이님 밟고 올라갔다.
호랑이 아니야.
아, 헐크 좀비님.
아니, 어디?
그거였어.
아니, 저, 아니.
안돼, 안돼!
아니, 이러면 어떻게 이기는데.
괜찮아? 헐크 좀비야, 여기 왜 낑겼니? 왜 꼈니?
여러분들, 저런 애들은 어디 있어, 이번에?
내 수류탄 던져서 내 위치 말해줬다.
아니, 뭔데?
4, 6.
아니, 이게 뭔데? 여러분, 얘 핵입니다, 얘 핵. 얘 몇 대를 맞았는데 한 번도 안 죽었어요.
<laughs> 대박.
여러분, 저 수도 잘하죠? 이게 바로 호랑이입니다.
그게 바로 호랑이 똥.
니가 만렙만 안 찍었으면 내가 이겼었거든. 니 만렙 찍은 거다, 이가. 지가 만렙 찍은 거면서.
저 3렙이에요. 아, 맞다. 나 만렙이었지.
이 만렙이잖아.
저는 실력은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저는 네.
무기빨이다, 이가.
무기빨 좋아하시네.
저는 공부를 할 때 시험 쳤잖아요. 전 그때 머리를 안 굴리고 찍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점수가 낮지.
오! 정답! 제가 시험 점수 제일 많이 받은 게 90점이고 제일
봐.
나 100점 맞아봤는데.
낮게 받는 게 0, 전 0점 맞아봤는데. 아, 맞다. 나도 100점 맞아봤지.
이 내가 있는
아니, 나 100점 맞은 적 있어.
수류탄!
나 수류탄.
수류탄 투척! 튀어!
뛰어. 아니, 헐크 좀비야.
헐크좀비 잡고!
안돼.
안돼, 안돼.
짜! 여러분, 이게 진짜 제 실력입니다.
거짓말.
아빠는 박스 딩딩딩딩딩딩 딩딩딩 다 피남기고 이렇게 학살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여러분 할 말 있어요. 제 아이디 누가 털었는데 누구예요?
거짓말 치지 마.
진짜 누가 털었어요?
여러분, 저한테 친추 걸고 싶은 사람들 마음껏 친추 거세요.
아, 저도요. 제 닉네임 여기 보면 나와요.
제 닉네임은 여기 헐크 좀비 중앙지.
잡고
울트라킬.
잡자! 아, 아깝다.
싹.
여러분, 이게 바로 제 실력입니다.
같아. 싹.
아! 상태지 됐어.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고 싶은 무기를 껴가지고 저 혼자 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종북 해도 돼요?
제가 한번 네.
제가 방 잡을게요.
CBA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래 같네요.
자, 제가 한번 이행님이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부터 방송 찍을 때는 노래 틀어드릴게요.
다리 치우세요, 헐크좀비님. 아, 두 번째 방송 찍으면 되죠. 곧 있으면 이거 2탄 찍을게요, 여러분들.
여러분, 제가 요거 구독자 10명 되면 이벤트 열 건데
제가 구독자 한 10명이 되면 제가 팽이를 한 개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벤트를 열겠습니다. 왜 저 따라와서. 그리고
저는 12명이 되면 먹을 거 아니면 저의 사진이나 그런 걸 많이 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가 전 한 20명쯤 되면 알타크로노스 팽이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10명 때 과자 5봉지, 아니 2봉지 랜덤 5명한테 주고, 아니 랜덤 20명한테 주고, 구독자 100명 됐죠. 그럼 과자 한 박스를 랜덤 2명한테 드립니다.
아, 너무 허전하네.
제가 돈이 없어요.
내 일주일 용돈이 5,000원인데.
아님들, 그러면 제가 제 사진 잘 나온 거 한 개 드릴게요.
그 정도면 싸워볼 수 있지.
제 멋진 얼굴을.
니 나보다 못생겼잖아.
제가 더 멋진데요.
야, 헐크좀비 내가 잘생겼냐, 얘가 잘생겼냐?
몰라요.
봐봐!
<laughs>
누가 잘생겼냐?
너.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제가 못생겼죠. 그렇다고 여친 못 사귀는 거 아닙니다. 머리로 승부합니다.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어디 있어, 얘?
너 마음을, 네 마음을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뭐야?
오씨!
이거 어떻게 왔어?
너 마음을 훔칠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여러분, 제가 이번 주에 그거 드릴까요? 님들 만나면 햄버거, 햄버거.
여러분들 이거 2탄 찍을게요. 그럼 뿅! 2탄 해봐요.
그럼 뿅.
잠깐만, 이거 왜 안 눌러져?
그럼 뿅.
어?
여러분, 이거 제 목소리 아닙니다. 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럼 뿅.
뭐야? 나 안 눌러져. 잠깐만, 나 12분 초과했는데?
나나 11분.
15분까지야.
다행이다. 여러분, 다행인 것 같아. 잠시만, 나 죽이지 말고 있어봐.
2탄 다시 찍자요.
아니, 이거 안 눌러져요. 님들. 게임
하늘에 수류탄을 던지면
12안 끼고 킬했습니다. 와, 이겼네요, 이거.
좋네요, 이거.
저는 이전 영상 마쳤어요.
여러분들, 이거 안 눌러지는 거 사기입니까? 이 마음은 줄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뭔데? 니 왜 안 죽어?
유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제 핵 쓴 거 아니냐?
아닌데요, 저.
준영이 원래 저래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내가 지킬게요.
내 이름 나온 거 아니지?
응.
<laughs>
아, 짜증나. 아, 진짜 뭔데? 오늘. 아, 너무 하,
카모!
여러분, 그럼 이만
빠빠요.
호랑이.